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물병 주머니를 만들 건데, 먼저 준비물은 물병, 가위, 글루건, 유성매직, 그리고 가장 가장 중요한 이 펄 펠트지랑 짜잔! 저는 물병 주머니에 끈을 달 거라서 어깨에 멜 수 있게 그래서 이런 끈도 준비해줬습니다. 만들러 가봅시다. 자, 일단 먼저 자신이 원하는 색상의 펠트지를 사용해서 이 펠트지랑 이렇게 물병을 사용해서 펠트지의 도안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유성 매직을 준비해주고 일단은 물병을 펠트지에 한번 말아보고, 말아봤을 때 붙일 여유 공간이 살짝 남을 정도로만 이 정도만 남게 잘라줄게요. 이 정도만 남게 이만큼 잘라줄게요. 약간 남는 부분에 유성 매직으로 살짝 체크를 해주고 이거에 맞게 오려주도록 할게요. 자, 맞게 오려주고 다듬어주면 이렇게 오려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도안을 한번 짜볼 건데, 자, 저는 일단 저는 여기랑 여기 양옆쪽에 끈을 넣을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에 양옆쪽을 살짝 볼록하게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유성 매직으로 살짝 방금 접어놓은 부분에 살짝 볼록한 이런 도안을 그려주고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뽕 하고 뚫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게 이런 키만 살짝 맞으면 되거든요. 한번 오려줘 볼게요. 이렇게 오려주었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나? 개구리 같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서 여기에 나중에 구멍을 뚫으면 끈을 달 수 있게 이런 귀가 생기네요. 이 구멍도 가위로 조심히 오려줄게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줬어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나중에 이 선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연결해 줄 거예요. 이제 얘를 이렇게 붙여야겠죠? 물병 모양에 맞게. 물병을 한번 대보고, 이렇게 대보고 여기에 맞춰서 글루건을 사용해서 여기에 맞게 이렇게 여기에 맞게 글루건 사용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글루건으로 이 테두리에 글루건을 사용할 때는 매우 매우 조심해서 사용해주세요. 테두리를 글루건으로 칠해주고 얘도 알맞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잘 안 붙은 부분도 다시 붙여줍시다. 정말 정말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꼼꼼히 붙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주고 나면 여기 밑바닥이 없잖아요. 그럼 물병이 밑으로 빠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밑바닥도 만들어줘야 하는데 밑바닥은 여기 아까 전에 얘 자르고 남은 펠트지로 얘를 동그라미를 일단 그려줄 거예요. 근데 얘보다 더 큰 동그라미 그려줘야 돼요. 얘보다 조금 더 큰, 대충 대보고 조금 더 큰 동그라미 그려주면 되는데 조금 모자라긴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려주고 이걸 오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맞게 대본 다음에 원래에 맞는 동그라미도 하나 그려줄게요. 살짝 작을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그려주고 나머지 부분에는 이렇게 칼집을 내주듯이 동그라미는 벗어나지 않게 칼집을 내줘요. 칼집을 내주고 나면은 얘가 여기에 딱 맞으니까 얘 칼집 낸 것들로 하나씩 하나씩 글루건을 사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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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줄 거예요. 한번 붙여주고 올게요. 자, 글루건으로 이렇게 일일이 다 붙여주고 나면 이렇게 밑바닥이 완성돼요. 근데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얘를 조금 더 꾸며주도록 할 거거든요. 일단 물병은 떼주도록 하고요. 이제 얘를 좀 꾸며줄게요. 물병은 넣어놓는 게 좀 더 모양이 잘 잡히고 그러긴 하겠다. 저는 이번 이 펠트지를 사용해서 저 얘를 꾸며줄 거예요. 지금 만든 저 물병 주머니를 꾸며줄 건데 얘에다가 얘를 이렇게 붙여서 조금 바다처럼 보이게 해주려고 해요. 얘를 딱 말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로 아까 처음 했던 방법으로 얘를 이만큼만 되도록 매직을 사용해서 선을 그려주고 얘를 잘라줄게요. 여기에 선 그린 거에 맞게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바다처럼 보이게 물결 모양을 그려줘서 이렇게 바다처럼 보일 수 있게 물결 모양을 그려준 다음에 물결 모양대로 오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바닥처럼 보일 수 있게 이걸 뒤집어 붙이는 게 예쁠까? 아, 이거를 굳이 안 해줘도 상관은 없는데 해주는 이유는 여기 아까 바닥 붙이면 여기가 매우 지저분하기 때문에 얘를 해주는 거거든요. 얘를 바닥에 맞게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붙여주고 올게요. 글루건을 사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저는 너무 허전한 것 같아서 살짝 이런 하트 펠트지, 아니 하트 펠트지, <laughs> 빨간색 펠트지를 하트 모양으로 오려서 이렇게 가운데다 붙여줘 보려고 해요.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글루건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진짜 사용할 때 조심조심해서 사용해주세요. 얘를 여기 정 가운데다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물병 주머니 만들기는 끝이 났고 이제 끈만 연결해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붙여줬어요. 끈을 자기 몸에 맞게 잘 길이를 맞춰주시고, 저는 이미 이게 몸에 맞게 잘라놓은 상태라서 아주 살짝만 더 잘라주고 끈을 여기 아까 뚫어놓은 구멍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고 나서 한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한번 돌 말아서 넣고 제일 끝쪽에다가 묶어주시면 빠지지 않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더 묶어줬어야 됐나봐요. <laughs> 이렇게 해주면 이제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이렇게 해주면 물병 케이스가, 물병 주머니가 완성되었어요. 제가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매주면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해서 물병 주머니 만들기는 끝이 났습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다음에 봐요. 안녕!